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내 이름은 츠츠지. 이 이야기는 내가 중학생일 때의 일이다. 나는 중학생 때부터 조용하고 내성적이었다. 그런데
츠츠지, 좋은 아침. 또 책 봐? 넌 범생이인 거 아니야?
안녕, 아카네. 왠지 모르겠지만 인기쟁이인 아카네가 나랑 친구가 되어주었다.
학교 끝나고 같이 맥도날드 갈래?
아, 그래.
츠츠지, 같이 사진 찍자.
아, 부끄러운데.
빼지 말고 찍어주라.
왜 나 같은 애랑 같이 노는지 늘 궁금했지만 그래도 이땐 정말 좋았다.
오, 잘 나왔네.
나도 어떻게 하면 아카네와 더 친해질 수 있을지 고민하고 네가 좋아한다고 했던 아이돌 이번에 드라마에 나온대. 아카네가 좋아하는 미용에도 관심 가지려고 노력했다. 매니큐어는 처음인데 생각처럼 잘 되진 않네. 그래도 아카네가 잘했다고 해줄지도 몰라. 다음날 아침.
츠츠지, 안녕.
안녕, 아카네. 아카네, 이것 좀 봐줄래? 태어나서 처음으로 매니큐어 발라봤는데 어때?
뭐야, 츠츠지. 아무리 처음이라도 이건 좀 심하다. <laughs> 완전 별로야. <laughs> 진짜 웃겨. <laughs> 그래도 열심히 한 것 같으니까 사진으로 남겨두자.
근데
뭐 어때? 찍을게. 그 네일은 집에 가서 바로 지워. 내일 내가 새로 발라줄게.
아카네의 말에 조금씩 가시가 돋친 것 같다고 느끼기 시작한 건 이때부터였다. 그러던 어느 날 나는 결국 아카네의 속내를 알게 되었다.
저기 츠츠지.
어?
엄마 말이야. SNS 해볼까 생각 중이야.
SNS 한다고?
기껏 요리도 하고 과자도 만드는데 영상 올려보면 어떨까 싶어서. 딸은 SNS 안 해?
어, 딱히.
그럼 엄마랑 같이 하자.
그래서 나는 처음으로 SNS 계정을 만들었다. 우선 친구들을 팔로우하기 위해 학교 친구들 계정을 찾아보았다. 역시 아카네도 하는구나. 아카네의 계정도 쉽게 찾을 수 있었다. 프사가 셀카네. 귀엽게 잘 나왔다. 역시 아카네야. 하지만 뭐지 이거? 아카네의 계정을 봤더니 거기엔 나랑 같이 찍은 사진과 별로라고 했던 네일 사진 같은 것들이 있었다. 찐따라니, 나 말하는 건가?
찐따랑 같이 있으니까 평소보다 훨씬 더 예뻐 보여. <laughs>
아무리 눈치가 없어도 바로 알 수 있었다. 아카네한테 난 그저 돋보이기 위한 병풍에 불과했던 것이다. 다음 날.
안녕, 츠츠지.
안녕, 아카네.
츠츠지, 오늘 학교 끝나고 역 앞에 새로 생긴 카페 가보자.
미안. 부모님이 이제 공부에 집중하라고 하셔서 당분간은 못 놀 것 같아.
그래? 그럼 지금이라도 같이 사진 찍자.
미안. 나 교무실에 가봐야 해서.
어?
그때부터 나는 티나지 않게 아카네를 피하기 시작했다. 아카네도 한동안은 내게 말을 걸지 않았다. 그 후 3년이 지났고 나는 지금 아카네와 다른 고등학교에 다니고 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내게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다. 여보세요?
저기, 죄송한데요. 혹시 츠츠지 씨 있나요?
제가 츠츠지인데요?
진짜요? 전 에트라고에 다니는 아카마츠라고 하는데요. 요 앞역에서 츠츠지 씨를 처음 봤는데 첫눈에 반해가지고.
첫눈에 반해? 근데 왜 이 사람이 내 이름이랑 연락처를 알고 있는 거지? 근데 번호는 어떻게...
그때 같이 있던 친구가 츠츠지 씨랑 중학교 동창이라고 해서요. 엄청 졸라서 번호 받았어요. <laughs> 너무 귀여우셔가지고 진지하게 사귀고 싶습니다.
물론 장난이라는 건 눈치챘다. 하지만 무턱대고 전화를 끊으면 집까지 찾아올 것 같아서 끊을 수도 없었다. 제 친구 누구요? 장난 그만하세요.
아니, 저 진짜 진지한데요. 아직 끊지 마세요. 아, 제발. <laughs>
어떡하지? 그냥 끊어버릴까?
야, 대박. <laughs> 아무 말도 안 해. 진짜라고 생각하는 거 아니야?
이 목소리는 설마 아카네?
에이, 들켰네. 오랜만이야, 츠츠지. 왜 말이 없어? 혹시 진심으로 받아들였어? <laughs> 아, 진짜 미안.
왜 전화한 거야?
딱히 볼 일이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오랜만에 연락하고 싶어서. 너 지금 별일 없으면 우리랑 같이 노래방이나 갈래? 진짜 부르려고? <laughs> 별로 안 가고 싶어 하는 것 같은데. <laughs>
싫어.
왜? 오랜만에 얼굴 좀 보자.
됐어. 날 찐따라고 하면서 병풍 취급이나 하는데 네 얼굴이 보고 싶겠어?
뭐야, 알고 있었어? 근데 너 되게 둔하고 눈치도 없더라. 엄청 재밌었는데. 내가 너 같은 소심한 찐따랑 친해지고 싶었겠어? 바보 아니야? 멍청해서 이번에도 100% 속을 줄 알았는데. 헐, 완전 너무하네. <laughs> 아, 그래도 아깐 좀 속을 뻔했지?
아카네, 이제 그만해.
왜? 너무해? 그런 친구 필요 없...
그런 짓을 하니까 학교에서 따돌림 당하는 거야.
어떡해.
내 친구 사촌이 너랑 같은 학교거든. 걔한테 들었어. 네가 그런 짓을 하고 다니다가 반 애들한테 따돌림 당하는 바람에 고등학교 입학한 지 반년도 안 돼서 자퇴했다는 것도 전부 알고 있어. 조금이라도 반성했을 줄 알았는데 내 착각이었네.
아니야. 난 따돌림 당한 게 아니라.
아카네, 계속 그런 식으로 하면 지금은 어떨지 몰라도 나중엔 큰 코 다칠 거야. 이번 기회에 그 성격 안 고치면 친구들한테 따돌림 당하는 걸론 안 끝날걸?
뭐? 뭐래 이 못생긴 게!
말했다. 제대로 맞받아쳤어. 실은 고등학교 친구인 카린에게 중학교 때 얘기를 한 적이 있다.
그럴 땐 가만히 있지 말고 맞받아칠 줄 알아야 해. 아무한테나 친절하게 대하지 말고 지나치게 배려하지도 마. 나쁜 놈들은 널 이용하려고 할 거라고. 혹시 다음에도 그런 일이 생기면 똑바로 얘기해.
알겠어. 그리고 그 덕분에 아까처럼 말할 수 있었던 것이다. 카린, 나 제대로 얘기했어.
어, 정말? 잘했어, 츠츠지. 멋있는데.
그 후 얼마쯤 지났을까. 문득 아카네가 왜 내게 연락했는지 궁금해져서 오랜만에 SNS에 들어가 보았다. 그랬더니 피드를 보니 비교적 최근 게시물에는 RT나 좋아요 수가 적었다. 요즘에는 업로드도 안 하는 것 같았다. 이런 와중에 내가 생각나서 오랜만에 날 놀리면서 옛날 기분을 느끼려고 했던 것 같다. 그 이후로 아카네가 어떻게 됐는지는 모르지만 하고 싶은 말은 전부 했고 안 좋은 기억도 조금은 떨쳐낼 수 있어서 나쁘지 않았던 것 같다. 다음엔 아카네의 변한 모습을 볼 수 있기를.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仲良しだと思っていた相手から引き立て役だとしか思われていなかったのはただショックだったでしょうね。こんなことされたらどんなに見た目が良くても心象は最悪です。少しの間ではありましたが、自分の方がイケてると感じられてさぞ幸せだったことでしょう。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少しでもスカッとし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